여러분, 깜깜한 방 안에 작은 불빛이 켜졌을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작은 불빛 하나만으로도 방 안이 훨씬 환해지지요. 작고 소박한 빛 하나라도 공간이 금세 환해지듯 우리 마음에도 그런 따뜻한 빛이 있습니다. 슬픔이나 외로움, 두려움 속에 있을 때에도 그 빛은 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그 빛, 희망을 믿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화성에 있는 용주사 주지 성효라고 합니다. 굉장히 깊은 세계고 우리가 생각할수록 생명존중이라는 틀이라는 게 아무렇게나 생각할 수 없는 세계 같아요. 불교적으로 말하면 미물에서부터 우리 인간에 이르기까지 이 우주 공간 자체도 생명현상으로 보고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죽음이니 삶이니 하는 틀이 아니고 진정으로 큰 세계는 그런 의미를 뛰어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포인트는 스스로의 세계를 얼마나 크게 세상 속에 구현할 건지, 아니면 세상을 위한 나의 희생을 얼마나 크게 세상 속에 보일 건지, 그런 뭔가 뜻깊은 삶으로 생각의식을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거나 보여지는 일체 현상은 사실은 굉장히 이런 찻잔이나 모든 형태를 이루는 것까지도 자비심이 없이는 이게 생겨나지 못합니다. 이런 꽃의 세계부터 자비스러운 마음 속에서 여러분들과의 또는 모든 생명체들과의 관계가 거기에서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자비심이야말로 절대적 연결의 어떤 핵심이다. 예.
생명 존중적 삶은 우리가 숨 쉬는 동안은 끝이 없어야 되고요. 그 존중하는 뜻이 사라지는 순간 우리 삶은 끝나는 것이죠, 사실은. 생명 존중적 뜻이 이 세상에 어느 때건 사라지지 않고 지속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살아줘서 고맙습니다. 당신은 진정 소중한 존재입니다.